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해서 홍해바다를 건너고 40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하고 드디어 가나안 땅에 앞에 이르러서 요단강을 건너게 되는 장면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요단강을 건너게 또 하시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출애굽 1세대들이 홍해바다를 건너서 출애굽하고 가나안 향해서 나갔던 것처럼 아마 이 출애굽 1세들이 믿음으로 말씀을 잘 따랐으면 열 하루길이라 그랬기 때문에 40년간 광야 생활에서 방황하고 죽어가지 않았을 텐데 불신앙하고 불순종했기 때문에 출애굽 1세대들은 죽었습니다. 그리고 출애굽 2세대들에게 하나님이 이제 광야 40년을 통해서 불뱀 사건, 놋뱀 사건을 통해서 믿음의 사람들로 바꿔주셨습니다. 불뱀이 있어도 괜찮구나. 하나님만 계시면 되는구나. 불뱀에 물려도 괜찮구나. 말씀만 따르면 되는구나. 믿음의 사람으로 바꿔주시고 출애굽 1세대들이 가나안에 들어가면 죽는다. 기골이 장대한 거인들이 있고 또 견고한 성읍들이 있어서 거기 가서 우리는 싸우지도 못하고 죽는다, 안 된다 하는 그걸 극복하고 가나안 땅을 들어가서 정복할 수 있도록 믿음의 사람들로 바꿔주신 거예요. 하나님만 계시면 된다. 말씀만 따르고 순종하면 된다. 그러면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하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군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그러냐? 이 싸움은 혈과 육의 싸움, 가나안 족속들 일곱 족속과 이스라엘 백성들과의 그런 외면적으로 보면 그런 싸움이지만 이것은 하나님이 죄악의 세력을 징벌하시는 성전이기 때문에 그래요. 영적인 싸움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그걸 잘 깨닫고 하나님 나라 원리를 붙잡으면 주님 따라가면 돼요. 주님 따라가는 게 뭐냐? 그게 말씀 따르는 것이고 순종하는 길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출애굽 2세대들을 이렇게 변화시켜 줬지만 그래도 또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또 하나님이 요단강을 건너게 하셔서 그들로 하여금 살아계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하는 걸 확신하게 하여 주시고 믿음을 더해 주시기 위한 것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다 읽지 않았습니다만 10절 말씀에 보면 요단강을 건너게 하시는 영적인 의미가 뭔가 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10절 또 말하되 살아계신 하나님이 너희 가운데 계시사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과 히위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여부스 족속을 너희 앞에서 반드시 쫓아내실 줄을 이것으로서 너희가 알리라.
이게 뭐냐? 요단강 건너게 하는 사건을 통해서 요단강 건너는 거는 이거는 초자연적인 역사이거든요. 요단강 물이 밀추수할 때 가장 많이 이제 흐른다고 그랬는데 그 강물이 중간에 벽을 쌓은 것처럼 서서 이리로 흐르는 게 아니라 하류로 흐르는 게 아니라 거꾸로 흐른단 말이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건널 때까지. 이건 초자연적인 역사예요. 그냥 자연적인 자연 법칙을 따르는 역사가 아니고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초자연적인 역사를 통해서 아, 하나님이 살아계시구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구나. 이 자연스럽게 흐르는 강물이라도 하나님이 멈추게 하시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시는구나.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시는구나. 그래서 그걸 통해서 이 가나안족 일곱 족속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물리칠 수 있게 되는 것을 믿게 하시기 위한 예표적인 사건이다. 그런 말씀이. 이걸 깨닫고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말씀을 따르면 은혜를 입게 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출애굽 1세대들에게도 동일한 예표를 주신 거예요. 홍해바다를 건너서 가게 하시고 바로의 군대를 수장시키는 역사를 보여주셨으면 뭐가 더 부족하냐 그런 얘기. 근데 그렇게 하신 이유가 출애굽기 14장 31절에 왜 그 사건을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이 세우신 종 모세를 믿고 따르게 하시기 위해서 홍해바다를 건너게 하셨다는 거예요. 이 이유가 거기 있는 거예요. 기적을 체험했다, 능력을 체험했다, 문제를 해결받았다. 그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고 그건 지나가는 거예요. 그런 사건들은 우리의 인생의 과정 중에 고비고비 많이 있어요. 근데 거기에 붙잡히면 안 되고 그걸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를 가정에서, 교회에서, 직장에서 또는 나라에서 그를 따라서 행할 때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를 따라서 영적인 역사를 행하신다는 것을 믿고 따르게 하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하나님의 역사예요. 출애굽 1세대들은 그걸 체험하고서도 광야에서 하나님 앞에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날마다 불기둥 구름기둥으로 인도해 주시고 날마다 아침에 일어나면 하나님의 공급이 있는 만나가 있는 거예요. 날마다 아침마다 기적을 보는 거예요. 하늘을 바라보면 돼요. 떡으로만 사는 게 아니라 말씀으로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이 다 이루셨는데 그래도 불순종하고 원망하고 불평하다. 그런 건 대책이 없는 거예요. 이걸 깨닫고 믿고 따라가야 돼. 그 다음부터는 믿고 따라가야 되는데 믿음 생활을 하지 않으니까 거기서 그냥 죽었단 말이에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죽는다 죽는다 하니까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죽는다는 게 자기들의 믿음이니까 가나안 땅 들어가지 못하고 사막에서 죽게 된 거예요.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그랬어요. 우리는 그래서 죽더라도 믿음 지켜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앞으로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선한 싸움 싸우고 달려갈 길 마치고 믿음 지키고 이 면류관 받을 때까지 선한 싸움 싸우는데 이 선한 싸움이 뭐냐? 이게 영적인 싸움이에요. 이게 거짓과 탐욕, 죄악의 세력과의 싸움이에요. 가나안 족속을 물리치는 건 성전이에요. 우리가 믿음 생활하는 것은 눈에 안 보이지만 죄악의 세력과의 영적인 싸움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우리 안에 오셔서 떠나지도 아니하시고 버리지도 아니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성령으로 함께 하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요? 주님이 함께 하셔야 죄악을 이길 수 있는 거예요. 사망의 세력을 이길 수 있고 영원한 가나안 천국으로 들어갈 수 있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이 요단강을 건넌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의 역사를 하나님이 마련해 주시고 중간중간 고비고비가 있는데 그건 우리에게 어려움을 두고 역경을 주고 그 앞에서 출애굽 1세대들 모양 에이 안 된다 못한다 할 수 없다고 이 원망하고 불평하다가 이 불신하고 의심하다가 까부러져서 거기서 죽으라는 뜻이 아니고 그걸 믿음으로 넘어가고 그 다음 단계로 나가고 하나님께로 나가게 하시는 믿음의 사람을 만들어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의 과정 주신 기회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걸 잘 깨달아야 돼요. 왜 나한테는 이렇게 어려운 일이 많고 우리 교회는 왜 이렇게 어려운 일이 많고 왜 교회 짓기가 이렇게 힘들고 돈도 없고 뭣도 없고 그러냐. 이게 겉으로 보면 원망거리, 불평거리, 실망하고 낭망할 수 있는 그런 거리가 된다 그런 말씀. 근데 하나님의 역사에는 우연이 없어요. 하나님이 자세히 섭리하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걸 넘어서 믿음의 사람으로 가게 하시는 거예요. 우리 교회 성전 건축하게 하시는 이유가 그거 넘어서 여기 요단강 건너서 거기 일곱 족속 점령하게 하시는 것처럼 영적으로 점령하게 하시고 죄악의 세력을 물리치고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역사, 나도 살고 그들도 살리는, 나도 살고 가족도 살고 주변의 사람도 살리는 하나님의 역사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요단강 건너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앞에서 머무르면 안 돼요. 그 앞에서 주저하고 망설이고 있으면 안 돼요. 넘어가야 돼요. 말씀 따르고 순종하면 그때부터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하나님은 믿음의 사람하고 함께 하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음이 뭐예요? 자기를 부인하고 순종하는 게 믿음이라고 그랬죠. 광야에 놋뱀 만들어 놓고 불뱀 물려서 독뱀 물려서 독이 퍼져서 죽어가는데 그걸 바라보라고 그러는데 그거 바라본다고 무기가 일어나갔어. 역사가 일어나갔어. 독이 퍼져 죽게 생기고 아파 죽겠는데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이해가 안 되는 얘기예요. 그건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내 생각은 그렇지만, 사람의 생각은 그렇지만 그거 부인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니까 자기를 부인하고 쳐다보니까 살더라, 그런 말씀이에요. 그래서 믿음은 언제든지 자기를 부인하는 과정이에요. 인간의 머리 이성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영적인 차원이기 때문에, 말씀의 차원이기 때문에 그 말씀을 따르려면 내가 부인돼야 돼. 내 생각 없는 사람이 없어요. 내 사정 내 형편 없는 사람들이 없어요. 무덤에 가서 물어보세요. 이유 없는, 핑계 없는 무덤이 있는가? 출애굽 1세들 날마다 문제가 있으니까, 어려움이 있으니까, 아, 누가 그렇게 안 하고 싶지 않아서 안 하는가? 어려움이 있고 역경이 있으니까 그렇지. 아, 현실을 봐요. 어떻게 가나안 땅 들어가요? 그렇게 생각하면 아무것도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생각, 자기 판단 이거 부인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니까 그대로 따르자. 그리고 부인하고 순종할 때 그때 하나님의 영적인 역사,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요단강 왜 건너게 하시느냐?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실 걸 미리 예표적으로 보여주는 사건이다. 그런 말씀이. 성전 건축 왜 하게 하시느냐? 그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키는 역사, 생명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려고 하는 역사, 우리들도 그 역사에 쓰임받고 자자손손 영원토록 복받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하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게 하는 거예요. 사람이 하는 게 아니에요. 어떤 목사님이 그래요. 교회 건축할 때 마귀는 그 옆에다 기도원 건축한다고 더 극렬하게 역사 방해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그런 방해만 보면 위축되고 억압되고 눌리지만 하나님 바라보고 말씀 의지하고 한 고비 한 고비 넘어가는 것 같은데 그게 왜 그러냐? 우리를 믿음의 사람으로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나를 부인하고 또 순종하고 나를 부인하고 순종하고 나를 부인하고 순종하다 그러다가 진짜 이제 요단강 건너게 되는데, 진짜 요단강 건너는 게 뭔가? 요단강 건너가 만날이 하나님 나라로 그렇게 다 가는 거예요. 날마다 요단강 건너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게 어려움과 역경이 있지만 우리 앞에 주신 요단강을 건너가라 하는 그런 뜻이에요. 요단강 건너가는데 어떻게 하느냐? 방법은 사실은 중요하지 않아요. 그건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따르기만 하면 되니까. 근데 사람들은 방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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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전략, 정탐, 뭐 이거 하자 그러다가 죽어간 건데, 우선 마음이 중요하다 그런 말씀. 하나님이 허락을 하시면 하는 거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걸 믿고 한 걸음 날마다 따라가면 되는 거예요. 그럼 날마다 기적을 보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어떻게 하느냐? 1절 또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그와 모든 이스라엘 자손들과 더불어 싯딤에서 떠나 요단에 이르러 건너가기 전에 거기서 유숙하니라. 요단강 앞에서 유숙했는데 여기 싯딤에서 떠날 때 떠난다 하는 것은 뭔가 하면 그들은 텐트 생활을 했기 때문에 텐트 그 기둥들 박아놨던 거 있잖아요. 그걸 뽑는다는 뜻이, 그걸 뽑아가지고서 이제 다 정리해가지고 앞으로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텐트를 뽑았으니까 다시 그 자리로 오는 게 아니에요. 앞으로 나갈 수밖에 없다 그런 말씀이. 그게 떠나는 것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떠나서 가야 돼요. 떠나가야지 떠나지도 않았는데 갈 수는 없다느니. 그냥 떠나려면 기둥을 뽑아라 그런 말씀. 뒤로 돌아올 생각을 하지 말아라. 애굽으로 돌아가자 이런 소리 하지 말아라 그런 말씀. 촛대를 향해서 부름의 상각을 향해서 앞으로 나가는데 뒤에 건 잊어버리고 앞을 향해서 나가는 거예요. 주님만 바라보고 나가는 거예요. 이게 떠나가는 정신이에요. 그걸 언제 하느냐? 아침에 일찍이 하라 그러니. 이 아침이 일찍이 하는데 성경의 역사를 보면 하나님의 역사가 다 새벽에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 신기하지요. 홍해바다를 건널 때도 출애굽기 14장 24절 27절에 보면 홍해바다를 갈를 때도 아침에 일찍이 했다고 그랬고, 홍해바다를 다시 통하게 하는 것도 모세가 아침에 일찍이, 하나님이 그때 일 시키는 거예요. 그때 하신 걸 볼 수가 있어요. 요단강 건널 때도 아침 일찍이 하라고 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또 여리고성 무너질 때도, 그때도 우리가 앞으로 또 보겠습니다. 6장의 15절에 보면 일곱째 날 새벽에 그들이 일찍이 일어나서 전과 같은 방식으로 그 성을 아침에 일찍이 시키는 거예요. 예수님도 아침이 일찍 일어나서 새벽 미명에 기도하셨다는 거예요. 일찍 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른 거 다 하고 나중에 어떻게 되는가 보고 뒤따라가자 그런 생각하시지 말고 하루의 첫 시간 처음껏 결단하고 하나님 앞에 먼저 드리는 시간이 이 시간이 아침 시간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것도 새벽에 하라 그런 말씀이. 다른 거 생각하기 전에, 다른 거 따라가기 전에, 다른 궁리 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 앞에 예수님처럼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말씀대로 살게 해달라고, 그 말씀 따라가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따라가면 그 다음부터는 주님이 임마누엘로 함께 하시는 역사, 주님이 대신 싸워주시는 역사, 이게 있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 대신 싸워주신다고요? 하나님의 백성이니까, 하나님의 군대, 하나님의 일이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들이니까 그렇게 말씀 듣고 명령을 따르는 것처럼 순종하려고 그러면 임마누엘로 함께 하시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의로 쓰임받는 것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말씀 듣고 따라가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의의 역사에 쓰임받게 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게 가나안 정복이고, 그게 하나님 나라 확장이고, 그게 승리하는 믿음 생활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아침 일찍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새벽 기도하는 거, 이거 은혜요 축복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보려면 이걸 잘해야 돼요. 왜? 이게 성경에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게 제 얘기가 아니에요. 이게 한두 군데 나오는 게 아니에요. 주님도 그거 하셨잖아요. 늘 말씀드리죠. 어떤 목사님이 그랬다 그러잖아요. 어휴, 어떤 놈이 새벽 기도를 만들어 놔가지고서 이렇게 힘들게, 새벽 기도만 없으면 목회하기 쉬울 것 같은데, 그것 때문에 하는 거예요. 새벽 기도 안 하면 뭘 가지고 하겠어요? 기도 안 하면 뭘 가지고 하겠어요? 사람의 힘으로 재주로? 그건 사람의 일은 그렇게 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일은 그렇게 안 된단 말이에요. 요한복음 15장 7절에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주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하는 게 있어야 돼. 주님의 음성을 들은 게 있어야지요. 그걸 가지고 기도하는 거지 내 생각 내 욕심 가지고 기도한다고 다 되는 게 아니에요. 주님 어떻게 할까요? 말씀 들으면서 깨닫게 하시는 거, 우리를 드러내시는 거, 회개할 건 회개하고 돌이킬 건 돌이키고, 그리고 그렇게 살게 해달라고 할 때 그때 성령께서 함께 하셔서 부활의 주님이 함께 하셔서 이기게 하시는 역사, 이루시는 역사를 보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아침 일찍이 나와서 예배하고 말씀 받고 기도하는 거 특별한 감사의 조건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 수 있을 때 하는 거지 주님이 허락하시니까 하는 거지 하고 싶어도 못할 때가 와요. 이게 얼마나 귀한 축복의 자리인지 몰라요. 절대로 원망하고 불평하지 말고 힘들다 어렵다 하지 말고 아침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저 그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하고 동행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리고 주님과 함께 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떻게 하느냐, 또 하나 말씀하시는 게 있는데 이게 혼자 가는 길이 아니고 주님 인도하시는 길이니까 제사장들이 3절 언약궤를 메고 떠나가던 그 뒤를 따르라 그랬어요. 주의 종들을 통해서 앞장 세워 주신다 그런 말씀이에요. 근데 뭘 가지고 가느냐? 언약궤를 가지고 메고 간다 그랬어요. 언약궤는 거기도 여러 가지 있지만 거기 중요한 게 뭔가 하면 하나님의 증거의 말씀에 언약의 증거판이 있다. 말씀을 따라가라 그런 거예요.
그 언약궤를 메고서 먼저 가는데 거기 4절에 보면 그 사이가 2000규빗쯤, 이렇게 2000규빗이면 한 900m, 거진 1km 정도 되는데 하나님의 종들이 먼저 앞에 가고 그 다음에 한 900m쯤 떨어져서 따라가라 그러는. 왜 그런가 하면 200만이 따라가야 되니까. 그러니까 바짝 붙여서 따라가면 뒤에 있는 사람은 누가 제사장인지 누가 언약궤를 맸는지 안 보이는 거예요. 이만큼 1km쯤 떨어져서 맨 뒤에 사람도 아 저기 간다 방향을 알고 어디다 어디다 알고 따라오게 했다 그런 말씀이. 그래서 모두가 다 같은 방향으로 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셨다 그런 말씀이. 그건 뭘 말씀하는 거면 우리로 하여금 첫 번째는 말씀 따라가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말씀보다 앞서지 말라 그런 말씀입니다. 교회일 하나님의 일에 있어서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보다 앞서려고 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어저께 그 강사 목사님 얘기, 이건 똑똑해서 하는 거 아니에요. IQ가 84래도 하나님이 그렇게 세우시고 그렇게 일하시면 그렇게 따라가는 거지 다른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이 세우셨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역사가 있다 그런 말씀. 그리 말 앞서지 말라 하는 뜻이고, 그리고 또 이게 너무 착 달라붙어서 너무 가까이 하는 게 좋은데 여긴 이랬으니까 하나님의 일을 할 때 특별히 하나님의 역사를 혼자 독점하는 것처럼 그렇게 하지 말라 그런 말씀입니다. 이 주님의 몸된 교회는 지체들이 다 함께하는 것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함께 할 수 있도록 해야 돼요. 독점하지 말고 또 자기로 인해서 가려지지, 언약궤가 가려지지 않게 하라 그런 말씀. 누구든지 다 볼 수 있도록. 그런 사람은 없겠지만 나 혼자 하는 것처럼 내가 제일 잘해야 되는 것처럼 이렇게 너무 가까이 하려고 그러면 이 가리는 수가 있어요. 가끔 정치하다 보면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뭐 친윤이다, 친이다, 뭐 어쩌다 호가호위 한다는 얘기인데 자기가 대통령인 것처럼 아주 가까이 지낸다고 엉뚱한 소리 하고 자기가 자처하고 그런 것들은 가리는 거예요. 독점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 꼭 부패하고 잘못된 현상들이 나온다. 다 같이 잘할 수 있도록 그렇게 적당히 해야지 자기만 혼자만 나서고 자기만 잘하는 것처럼 이렇게 하면 안 된다. 그런 말씀이에요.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따르는데 5절 여호수아가 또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 여호와께서 내일 너희 가운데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리라. 기이한 일이 초자연적인 역사, 지금까지 겪어보지 않은 역사, 이 새로운 역사를 하나님이 이루시는데 날마다 새롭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역사는 성전이라고 그랬죠. 영적인 싸움이기 때문에 사람이 해야 될 일은 다른 게 없어요. 우리를 거룩하게 성별해서 말씀 따라가는 거예요.
주님 따라가는 거예요. 재주나 능력 가지고 하는 게 아니에요. 요단강 건너는데 지식이 많다고 더 잘 건너갔어요. 경험이 많다고 저 새로운 길이에요. 기이한 역사예요. 전에 가보지 못한 길이에요. 그래서 이건 지식이 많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돈이 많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경험이 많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또 뭐가 있어야 되나. 인물이 출중하게 잘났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그냥 따라가면 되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 나라 역사예요. 이게 무슨 얘기인가 하면 돈이 많다, 지식이 많다, 경험이 많다, 뭐 인물이 출중하다, 권력이 있다. 그렇다고 죄를 이깁니까? 그렇다고 죽음을 이깁니까? 죄악과 사망의 세력을 이길 수 있는 영적인 싸움에는 예수님밖에 없는 거예요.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주님만 따라가라 그런 말씀이에요. 말씀만 따라가라는 의미. 이게 성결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욕심 부릴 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깨끗하게 하는 게 뭔가 하면 내가 나 중심으로 내 욕심대로 세상의 걸 하려고 했던 거, 아 이게 아니구나 하는 걸 깨닫고 주님 앞에 회개하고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로 씻음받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따라가겠습니다. 다 함께 협력하고 협조해서 같이 가겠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 다 살리려고 하시는 거지 잘난 사람 몇 사람 살리려고 하시는 게 아니다, 그런 말씀이. 함께 따라가면 이루시는 건 누가 이루시느냐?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무리 잘나도 하나님이 요단강물을 이렇게 멈춰서게 하시지 않으면 어떻게 거기를 건너가냐 그러니. 아무리 힘이 있고 말 타고 그랬다고 그래도 하나님이 멈춰서게 하시니까 갈 수 있는 거지 사람의 역사는 아니에요. 여러분, 사단의 역사, 죄악의 역사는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거 죽고 사셔서 다 이루시고 우리하고 함께 하셔서 그 승리의 길을 가게 하시려고 하나님의 의의 역사에 쓰임받게 하시려고 오늘도 우리 안에 오셔서 성령으로 부활의 영으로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주님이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따라만 와라 말씀하시고, 요단강 있지만 홍해바다 바다 같은 거 있지만 앞에 이 가나안 족속 일곱 족속 있지만 걱정하지 말고 따라만 와라. 내가 한다. 우리가 일을 하면 순종하면서 따라가면 하나님이 일하실 수 있도록, 하나님이 앞장서서 나가실 수 있도록 장을 활짝 열어드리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근데 우리가 마음으로 순종하지 않고 거역하고 따지고 판단하고 계산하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안 가려고 하면 주님도 일을 못 하시는 거예요. 그럼 주님이 우리 안에서 일하시는 역사예요. 열어드려야지요. 마음을 열고 입을 열고 행실을 열 때 주님이 앞장서서 나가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어려움이 있을 수 있어요. 역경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그건 뭔가 하면 합력해서 선이 이루어지고, 이 주일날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 주님을 사랑하는 자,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이 이루어진다. 믿음의 사람으로 바꿔주시고 하나님이 일하신다면, 그 합력해서 선을 이루시는 삶이 뭔가 하면 그게 양이 목자를 따라가는 삶이에요. 양은 목자의 음성만 듣고 따라가요. 근데 지금은 가시떨기 밭인데 조금 있으면 푸른 초장으로 바뀌는 거예요. 지금은 뭐 돌짝밭인데 조금 있으면 잔잔한 냇가로 바뀌는 거예요. 왜? 믿음으로 따라가면 그렇다는 게. 왜? 목자가 그거 하려고 양 끌고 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거 해주시려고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거예요. 그게 합력해서 선이 이루어진다, 그런 말씀이에요. 믿음의 사람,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그 계명을 따라서 말씀을 따라가는 사람이지 자기 생각 자기 고집 피우는 사람이 아니에요. 지나가 보면 알아요. 합력해서 선이 이루어지는 사람이 있고 잘 되고 안전하고 좋은 길 같은데 가보면 막다른 골목길이고 죄악의 길인 경우가 많아요. 그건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좋으신 하나님이신 것을 믿고 우리 앞에 요단강 있지만, 홍해받은 것 같은 거 있지만, 요단강 건너가면 거기 또 가나안 족속 있지만 주께서 이루시는 은혜의 역사인 것을 믿고 믿음으로 요단강 건너시는 그런 은혜도 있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말씀 붙잡고 기도하면서 여러분 앞에 있는 문제가 어떤 문제든지 간에 믿음으로 요단강 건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545장인가요? 믿음으로 건너게 해달라고.